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college admission trend에 대해서 몇 가지를 좀 정리를 해봤어. 그러니까 최근에 일어나는 뭐 뉴스 얘기들, 그리고 또 우리가 대한민국에서는 원서를 제일 많이 쓰는 업체 중에 하나니까 성공 사례도 디립다 많지만 또 아쉽게 실패 사례도 좀 있어. 그런 걸 통해서 그냥 쌤이 느낀 거 학생 여러분들과 공유를 좀 해서 여러분들이 대학교 입시를 올해 또는 내년에 쓰는 학생들을 좀 참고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비디오를 피티 자료를 한번 여기저기 이렇게 모아가지고 하고다가 한번 참고해 보시오. 도움이 될 거야. 출발. College Admission Trend 해가지고 첫 번째 생각나는 거는 early에 확실히 지원자가 많이 늘었다라는 통계 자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Early에 지원자가 많은데 이 심사를 하는 심사처의 심사관이라고 해야 되나, 그 admission officer들의 수는 늘지 않았어. 코로나 때부터도 이 얘기를 계속 해왔는데 early에 지원자는 많아져. 근데 서류를 읽어야 되는 사람은 똑같아. 자, 그러면 일은 많아졌는데 이십사 시간의 시간은 똑같아. 이거 어떻게 돼? 그러니까는 defer가 많이 나와. 일단 보류하고 뒤에서 다시 합격을 주는 사례가 난 진짜 코로나 때부터 많이 나온다니까. 그 전에는 처음에 합격을 못 받았으면 예의상 미안하니까는 한번 잠깐 보류했다가 불합격 주려고 거의 합격 안 나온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거든. Not anymore. 이제는 아닌 것 같아. 많이 나온다니까. 원서 지원을 십일월 일 일에 했지. <laughs> 그리고 십일월, 십이월, 일월 defer가 나오는 그때까지 정신줄 놓고 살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defer에서 붙일 수 있는 방법도 부모님 편지, 그 다음에 학생이 또 해야 되는 편지 내용 해서 학교 카운슬러들하고 연락을 하고 취할 것들 취하고, 그 다음에 그 defer letter 있잖아. Letter of Continued Interest도 어떻게 학교 별대로 쓰는지 그런 거 다 틀을 딱 주면 학생들이 딱 맞춰서 쓰고 그러면 합격이 잘 나오더라는 거지. 자, 그런데 어쨌든 보류 판정도 많아. Early의 지원자가 너무 많아져서 이게 트렌드라면 우리도 한번 early를 타겟으로 꼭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도 드는 거죠. 그러니까 일월에 가면 서류가 너무 많아져서 많아서 내가 밀리게 생겼어. 내가 모질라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서류가 너무 많아서 심사관이 슬쩍슬쩍 읽다 보니까는 눈에 안 띄어서 그냥 흐지부지 될 확률이 있다. 이것도 참고해야 되는 것이요. 이런 내용들도 봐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incoming class roughly early decision. Early decision으로 지원을 할 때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 early decision으로 뽑아버린다잖아. 그러니까 일 학년 모집 인원의 절반은 그냥 십일월에 채워버린다. 요런 식이지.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우리 원서에 들어온 학생들 이제 평가, 그 다음에 추천 대학교 두 배수로 이렇게 잡잖아. 열 개 대학을 지원을 한 다음에 스무 개 뭐 이렇게 잡아가지고 주는데 왜 이렇게 분석을 했는지 어떤 전공이 유리할 것 같은지 그냥 뭐 이 대학 하세요 뭐 알아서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는 말로 설명이 가야 돼. 근데 일단 녹화 비디오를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고 가족분들한테 드리면은 제일 많이 보신 분들 이십 몇 번도 돌아가서 계속 보면서 공부하시면 이게 진짜 효과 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한 학생 거 올리고 전달을 드리는 날이 되겠어. 다음에 얘기하고 싶은 건 legacy가 아마 스물스물스물스물 사라져가고 있는 것 같다는 거야. 이게 뭐 옛날에 뉴스에서 유튜브 몇 년 전부터 쭉 구독하신 분들 있을래나? Affirmative Action이라는 것도 얘기했었고, 그 다음에 몇 년 전에 스캔들이 있었지. 한 이 년 전에 왜 연예인들 뭐 정치인들 이런 분들의 자녀들 과장해가지고 돈 매겨가지고 뭐 가짜로 프로필 만들어가지고 운동팀에다가 해가지고 뭐 스탠포드 넣고 뭐 아이비리그 들어가고 뭐 요런 것들 때문에 이런 특혜들에 대한 소송과 문제와 사회적인 이슈가 너무 많아지니까는 하버드가 일단 소송을 너무 많이 당하고 있잖아. 막 맨날 법정에 간다 여기는. 그러니까는 슬슬슬슬 그 수를 줄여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몇몇 학교들은 코넬 같은 학교도 우리 학교도 많이 포함이야. 이씨, 내 열날이 또 나와 놨더니 또 우리 애들 대학 가기 전에 그거 다 없어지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지만 it is what it is. 뭐 내 맘대로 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이 자녀에 대한 그 혜택을 없애겠다, 줄이겠다라는 announcement들이 여기저기서 티 나오고 있는 현실이다. 그래서 하, 뭐 빠르면은 몇 년 안에 제도화 돼서 아예 그걸 폐지를 하든지 아니면은 뭐 앞으로 뭐 길게 보면 십 년 안에는 자리를 잡고 어쨌든 저쪽 방향으로 가고 있어. 없어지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게 맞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애플리케이션 볼륨 자체가 늘었다는 거는 여러분들 뉴스에서 많이 봤을 거야. 뭔 말이냐면 일 인당, 한 명당 지원하는 개수, 쪽수가 많이 늘었어. 너무 많이 늘었어. 옛날보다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는 것 같아. 우리 학생들만 해도. 근데 이 고등학교가 한국에 있는 국제학교를 다니는 아시아인 국제학교 열 개 요렇게 제한을 하는 학교마저도 최근에 코로나 이후에는 열세 개, 열다섯 개로 풀어주고 아예 그, 그 개수 제한을 푸는 학교들도 어쩌다 하나씩 생겨나고 있거든. 미국 내에서 보딩을 다니거나 뭐 사립학교, 퍼블릭 학교를 다니는 우리, 우리 고객들 같은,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는 수 제한이 없어. 그냥 자기가 힘 닿는 대로 하는 거야. 그냥 열심히 해서 뭐 스무 개 지원하고 싶으면 스무 개. 작년 같은 경우에 진짜 많이 하네. 막 서른 개 한 애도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작업하는 거는 열 개, 열다섯 개 에세이를 우리랑 같이 작업을 하잖아. 자, 그러면 십육 번 학교, 십칠 번 학교 요런 것들은 약간 수정하면은 만들어지거든. 몸통을 우리가 다 해놨으니까는 약간씩 변형하면서 혼자서 작업해서 스무 개도 이십오 개도 서른 개도 쓰더라, 학생들이. 근데 요즘에 트렌드가 그래. 많은 대학에 도전을 해봐야 돼. 왜냐면 서류의 볼륨 자체가 는다는 거는 내가 너무 엑기스로 요렇게만 딱 알짜배기만 지원을 하면 나만 손해인가 하는 생각도 있는 거지. 이게 원서 지원 비용도 좀 들고 테스트 스코어 그 전송료도 들고 좀 돈의 문제가 또 붙어 있기는 하나 그런 거를 감수하더라도 일단 다른 스타일의 여러 학교들, liberal arts college 작은 학교도, 그 다음에 뭐 퍼블릭 스쿨도, 프라이빗 스쿨도, 동부에 있는 학교도, 서부에 있는 학교도, 무식의 학교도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섞어서 하는, 그래야지만 그 중에 그래도 어느 수준의 학교를 하나는 나온다. 요런 게 지금 사람들 사이에서 많이 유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지원 학교 수가 느는 거지. 이거는 내일 토요일 날 아침 열한 시에 우리 또 멘토링 고객분들 어, 부모님 웨비나야. 이건 학생 제외, 학생들은 정규 미팅을 하고 부모님들께서 이 한국 대학을 많이 나오신 분들께서 그런 생각들이 많아. 미국 대학교에 경시대회 나갈 때의 효과, 이거 꼭 해야 되냐, 리서치 해야 되냐, 이런 거 어디다 갖다 써먹는지 학생 평가에 대한 전체 프로필을 한번 쭉 설명을 드리고 진짜로 현실에서는 어떤 현상들이 많이 나오는지, 이게 왜 스펙 쌓기를 해봤자 나중에 아차 잘못됐구나 라는 경우로 빠질 수가 있는지에 대한 것도 미리 좀 업데이트를 해드려야 돼서 내일 쫙 다 초대했지. 그래서 한 몇 달에 한 번씩 이런 행사들이 있는 것 같아. 프로그램에 들어오신 분들에 대한 부모님들의 교육도 필요하다고 생각해. 학생들에 대한 어떤 코칭은 물론이지만 부모님에 대한 티칭, 어, 정보 공유도 필요하다 생각해서 이것도 내일 진행될 내용이다.
챗지피티가 올해 나오면서 이 얘기가 많은데 챗지피티의 에세이들을 우리 고등학교 칼리지 카운슬러들하고도 얘기도 해봤고, 근데 좀 나하고 통화되는 사람들은 좀 나이가 좀 많다 그래가지고 그, 그게 뭔지는 알겠는데 썰, 쓸 줄은 모르겠네 이런 양반들이 좀 있어가지고 통화는 했어. 하고 칼리지들 admission들 뭐 내가 연락되는 데는 몇 군데는 없지만 들어보면은 나도 에세이 generation을 해보니까는 느낀 점이 있다. 그러니까는 설명서는 쓸 줄 안다. 챗지피티가 이 로버트가 컴퓨터가 인공지능이 로버트처럼 써. 그러니까는 팩트를 나열을 하고 무엇은 무엇이다, 나는 어떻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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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드라이하게는 쓰는데 감정 호소는 안 돼. 적어도 아직까지는 안 돼. 언젠가는 이것들이 더 천재가 되면은 그것도 할래나? 근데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에세이는 학생 여러분들 서정적으로 써야 돼. 설명서 같이 쓰면 안 돼. 설명서는 뭐 뭐라 그러지? 이렇게 뭐 컴퓨터를 사면은 컴퓨터 처음에 작동법 해가지고 일, 뭐 컴퓨터 전원을 키시오. 이, 무시기를 하시오. 삼, 어쩌고저쩌고. 이, 이게 설명서인데 나의 인생 얘기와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를 그딴 식으로밖에 못 쓰면은 감동받지 않지, 리더가 admission들이. 그러니까는 조금 더를 요구를 해. 자, 여기서 추가돼서 흘러나오는 얘기들은 뭐냐면 학교들 이런 데도 있었잖아. 브라운 대학교, 뭐 워시유도 그렇고 보든도 그렇고 원서에 들어가서 지원해보신 분들은 알 거고 뭐 어디서 좀 읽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optional이야. 선택이지만 이 분짜리 비디오를 올리고 싶으면 올려보세요 하는 버튼이 있어. 브라운과 워시유 뭐 이런 데도 항상 했었단 말이야. 원서에서 에세이도 또 드립다 많지, 브라운 대학교는. 자, 그런데 그거 외에 나의 어떤 특징을 설명할 수 있거나 아니면 그 설명한 것 중에 하나의 컨셉을 테마를 잡아가지고 비디오를 만들거나 요런 학생들이 합격이 잘 나왔다라고 내가 예전 비디오에서 얘기했잖아. 자, 그런데 그런 트렌드대로 다른 assignment를 주는 거지. 리서치 assignment를 주거나 아니면은 뭐 요거에 대해서 뭐를 행동을 한 다음에 글을 써보세요로 바뀌거나 이 에세이가 바뀔 확률이 조금 있다. 이런 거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Common App이 보통 삼월 달에 올해 장사할 에세이를 announce를 하는데 지금 몇 주가 밀렸잖아. 이게 꿈틀꿈틀해요. 그래서 나는 강점이 또 창의성 아니야. 학생들의 그 캐릭터를 딱 캐치를 해가지고 딱 뿌리는 게 우리의 주특기인데 에세이보다는 이제 다른 assignment들로 바뀌어도 아 괜찮겠는데 하는 생각도 들어. 챗지피티가 글을 쓸 수 있다라는 게 퀄리티는 확실히 현저하게 뭐 학급 수준의 글을 프로듀스 한다 해도 어쨌든 쓰긴 쓰니까 대학들도 거기에 대해서 이제 반응을 해간다. 테크놀로지는 막을 수는 없어. 이거는 흐름대로 가는 거야. 하지만 admission은 이참에 한번 내부 공사를 해서 뭔가 업그레이드를 하지 않겠나. 이십삼 년도 올해 admission을 쥐어 흔들지는 못할 것 같아. 근데 아마도 빠르면은 내년부터는 조금 확 바뀌어서 뭔가가 더 재밌어지지 않겠나 하는 그런 기대도 있어. 참고 마시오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제 하고 싶은 거는 이제 입학률 뭐 이런 얘기인데 이거 다 조사해놨거든. 다음 비디오에서 하기로 하지. 비디오가 지금 이미 십 분이 녹화가 넘어져 가니까는 입학률 얼마나 내려간지 각 학교마다 내려온 거는 조만간 다시 올리기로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여기까지 본 거죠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셔서 고맙고 하여튼 트렌드는 이러하다 여러분. 자, 요런 것들에 맞춰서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하냐, 흐름에 맞춰서 대응을 잘 하느냐. 하지만 쌤이 맨날 하는 말, 지름길 찾지 말자. 쉬운 길, 얍삽한 거, 짝퉁 이런 거 없어. 그냥 우리는 경험과 조금의 요령은 있을 수는 있다. 하지만 코어 핵심은 튼튼해야 돼. 공부 잘하는 사람이 대학교 잘 가는 거 백 년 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백 년 후에도 똑같을 걸. 공부 열심히 하고 학생 여러분 학교생활 성실히 하면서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 바이바이.